안녕하십니까. 테이블 스펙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다음 페이지 삼 번에 새로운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. 케이씨 규정에 따른 수용가 설비에서의 전압 강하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, 다른 조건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수용가 설비의 인입구로부터 기기까지의 전압 강하는 아래 표값 이하여야 한다. 요 삼 번도 새롭게 변경된 표예요. 그래서 예전에 보통 이제 칠 퍼센트가 기준으로 되게 많이 나왔었던 게 있는데 그런 거 싹 지우셔야 되는 거예요. 싹 버리셔야 되고, 앞으로 나오는 문제들은 전부 다 이 표를 기준으로 하는데, 저압으로 수전하는 경우라고 하는 게 나와 있고요. 고압 이상으로 수전하는 경우라는 게 있어요. 뭐 천오백 볼트냐 천 볼트냐 이거 기준으로 하는 걸로 저압이랑 고압의 종별도 바뀌었죠. 그러니까 그거 알고 계시고, 저압으로 수전할 때 조명 부하면 삼 퍼센트를, 기타에 부하면 오 퍼센트를 쓰는 거고요. 고압 이상으로 수전할 때는 조명일 때 육 퍼센트, 기타일 때는 팔 퍼센트를 씁니다. 그러나 멘트가 하나 더 있어요. 가능한 한 최종 회로 내의 전압 강하가 A의 유형값을 넘지 않은 것이 바람직합니다. 하지만 사용자의 배선 설비가 백 미터를 넘는 부분의 전압 강하는 미터당 영 점 영영오 퍼센트를 증가할 수 있으나 이러한 최종 증가분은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아야 한다라는 또 다른 조건이 들어가 있어서 요걸 조금 더 고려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최근에 사실 출제됐었던 문제는 어디까지 나왔냐면 요 표 넣기까지 나왔어요. 표 넣기까지. 아직 계산하는 문제는 나온 적이 없고요. 표 넣기 하는 문제까지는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그렇다는 건 이제 이걸 쓰겠다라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 표로 가야지, 예전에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이렇게 나왔던 그런 거 보지 마시고, 뭐 백 미터, 백이십 미터, 백오십 미터 이런 거 있었잖아요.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요거만 가지고 가겠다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요 유형에 해당하는 핵심 관연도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이분의 얼마? 삼십오 점 육 엘아이라고 하는 걸 쓰는 거죠. 이때 L이라고 하는 길이가 이미 나왔어요. 이십오 미터라고. 이걸 우리가 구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. L이라는 길이가 나왔고 I라고 하는 부하전류가 안 나왔으니까 부하전류 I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그럼 부하전류 I는 단상이니까 V분의 P만 쓰면 되고, V라고 하는 전압이 이백 볼트가 나온 상태에서 P라고 하는 건 사 킬로와트, 사천이네요. 그럼 계산기 눌러보면 이십 암페어라는 값이 나옵니다. 이십 암페어가 나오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할 수가 있죠. 삼십오 점 육 곱하기 L이 이십오 미터였나? 그쵸? 이십오 미터, I가 이십 암페어.
공칭단면적은 여기 나와 있죠? 일 점 오, 이 점 오, 사, 육, 십. 그럼 누구? 십 스퀘어를 선정한다 라고 해서 답이 십 스퀘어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죠.